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이번 주 마지막 금요일이고요. 저희는 계속해서 음, 헨리 나우웬이 우리에게 건네는 말들 읽고 또 생각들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우웬이 우리에게 건네는 말의 제목은 어, 다른 사람을 환대하는, 환대를 위한 방을 만드십시오 라는 제목입니다. 어, 그러면 나우웬이 건네는 말들 먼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독이 우리를 두려움과 분노에서 벗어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 우리를 비우게 만드는 것이 사실이라면, 우리의 비어있음은 우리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환영할 수 있는 매우 크고 신성한 그런 어떤 공간을, 자리를 제공한다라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우리의 비어있음과 환대의 능력 사이에는 아주 끈끈하고 강력한 어떤 연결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는 것, 즉 재산뿐 아니라 우리의 의견, 우리의 편견, 우리의 판단 혹은 정서적인 선입견을 우리가 포기할 때에 우리는 적들도 친구처럼 환영할 수 있는 어떤 룸, 환영할 수 있는 방 여지를 갖게 됩니다. 어, 이것이 나우웬의 우리, 오늘 우리에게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어, 여러분들과 저는, 어, 홀로 남겨지는 것, 홀로 되는 것, 그리고 조금 적극적인 의미로 보면 나만의 시간을 갖고 또 나만의 속도나, 아, 나만의 색깔로 살아가는 것에 좀 익숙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같이 어울려 있고 남들 속에 묻어 있고 그냥 티나지 않게 가는 것에 더, 어, 두려움이 없는 것이죠. 또 그와 못지않게, 어, 투명하게 나의 연약함을 드러내고 또 상대방의 연약함을 받아들이고 더불어서 같이 사는 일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음, 가능한 한 여러 사람들 속에 섞여서 익명으로 그냥 서성거리며 살거나 어떤 모습으로든지 다른 사람들이 인정을 할 만한 그런 모습만을 보여주려고 연약한 모습, 어, 좀 좋아 보이지 않는 모습을 감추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나만의 시간을 갖는 고독, 고독의 시간을 갖는 것, 또 다른 사람을 위한 방을, 환대의 방을 만들어내는 그런 것, 환대도 어색하거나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는 먼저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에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환대이든 고독이든 출발은 나의 색깔, 나 자신의 연약함, 나 자신의 속도, 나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보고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거죠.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볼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을 때에 나 홀로 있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나 그런 음, 주저함이 아니라 나 홀로 있음으로 갖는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라든지 나 홀로 있을 때 갖는 그런 유익을 맛볼 수 있는 용기가 생겨날 수 있고요. 또 다른 사람에게 꾸미지 않는 연약한 모습 그대로 다가갈 수 있는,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그들의 연약함 또한 수용할 수 있는 환대의 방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살아가다 보면 흥미로운 건 뭐냐면 어, 되게 완벽하고 흠 없는 사람들에게 사람들이 더 마음을 열고 가까워질 것 같은데, 실제 상황에서 돌아보면 뭔가 그 완벽하고 최상의 사람보다는 무언가 허점이 있고 나와 비슷한, 나와 닮은 꼴이 있는 사람들에게 마음을 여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나 자신도 그렇지만 다른 사람들의 경우도 그렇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과 저의 삶 가운데 우리들의 연약함을 알고 인정함으로 고독과 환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그래서 그 고독과 환대를 통한 어울림의 축복을 경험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응원합니다.